네, 오늘은 창세기 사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요셉과 형들은 화해를 하고 그 형들이 왔다는 소식이 이 바로의 궁에 들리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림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형들이 왔다는 소식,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식이 이 바로와 신하들이 듣고선 기뻐한다라는 거야. 요셉이 애굽에서 얼마나 신의가 있었으면 흉년의 때 형들이 온다는 소식을 기뻐할까요? 어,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을 감동시킵니다. 오히려 세상이 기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애굽에서 거룩하고 진실되게 살아갈 때, 다시 말하면 세상에서 우리가 거룩하고 진실되게 살아갈 때 요셉의 형들이 온다는 소식을 세상이 기뻐한다라는 거야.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세상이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어떠합니까? 요셉처럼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어, 형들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는 가족들을 애굽으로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십팔 절을 보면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바로를 감동시켜서 가족을 살려주시는 거야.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해서 감옥 안으로 들어가기도 했고 여러 가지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가족을 구원시켜 주신다라는 거야. 살려주신다라는 거야. 하나님이 바로를 감동시키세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 여러분의 가정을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어, 다시 이제 형들을 가나안으로 돌려보낼 때 형들과 베냐민에게 선물을 줘요. 이십이 절을 보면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형들에게는 옷 한 벌씩을 주는데 이 막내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준다라는 거야. 과거의 형들은 아마 베냐민을 죽여서 이 베냐민의 선물들을 독차지하고 싶었을 거야. 그러나 요셉을 통해서 생명을 구원받은 형들이 할 수 있는 건 이제 누군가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거야.
우리도 비교하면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하지 못하면 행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 자체가 세상에서 가장 복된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은 것 이 자체가 세상에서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형들은 집으로 돌아가 야곱에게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알려줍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소식을 야곱에게 알려줘요. 처음에 야곱은 믿지 못하고 어리둥절했어요. 왜냐하면 요셉은 죽은 줄로만 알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자 이십칠 절을 읽어보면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오늘 야곱이 드디어 기운이 소생합니다. 자기가 사랑했던 라헬도 죽고 베냐민도 죽을 것만 같아서 야곱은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통해서 요셉과 형들이 화해를 하게 되고 가나안의 흉년 때문에 죽을 것만 같았지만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통해서 살 길을 열어주심을 보고 야곱은 기운이 소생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야곱처럼 지쳐 있습니까? 가나안의 흉년을 보면 두렵습니까? 지금 베냐민이 사로잡혀가서 내 마지막 사랑하는 아들까지도 죽을 것만 같아서 불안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시면 요셉을 통해서 살 길이 열리게 되고 하나님의 어루만져 주심을 통해서 야곱은 다시 기운이 소생하게 된다라는 거야. 오늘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세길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의 어루만져 주시고 다시 기운이 소생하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시는 선한 능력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길교회 성도님들을 오늘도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기운이 소생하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루고 역사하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